자, 중이 미체 오가 문법 세 번째 강의 되겠습니다. 자, 일 번 틀린 거. 자, if절에는 will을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will be. 그러면 will만 지우면 되나? 안 되죠. 여기 현재로 해야 되니까 is로 바꿔야 됩니다. 그 다음에 your brother. 자, 여기 as와 as 사이는 형용사의 원급이 와야죠. 원급. 그 다음에 삼 번 if not은 unless. 사 번 Yuri speaks English as well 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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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 그리고 this bed isn't as인데 여기는 부정일 때는 as나 so 둘 중에 하나 된다고 그랬어. 그래서 as, so, so, as. 그러면 겹치는 거는 이 번이네요. 자, 오 번. The bag, if the bag won't be expensive. 자, if 전에는 won't 쓰면 안 돼요. 어떻게 합니까? 현재형으로 해줘야죠. 현재형 isn't가 있겠네요. 아, 자, 근데 어 일 번도 isn't인데요. 그러나 will이 없잖아. will. 주절에는 will을 써야 됩니다. 자, 주절이 뭐냐? 종속절은 뭐고? 주절이 주가 되는 문장이고 종속절은 종놈. 따라가는 문장이다. 종처럼. 그래서 이거는 부사절이야. 부사절은 다시 말해서 if절. if절은 다시 말하면 조건절이야. 이 조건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 다음에 육 번. 자, as와 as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돼? 원급이 들어가야죠. much, well, fast, slowly 다 돼. 근데 비교급만은 안 돼요. 자, 네가 초콜릿 너무 많이 먹으면 너의 치아가 상할 것이다. 자, 이걸 한번 써볼까요? 자, if you eat too much, too much chocolate, chocolate. 자, 여기는 if절이니까 will 쓰면 안 되지만 주절에는 will 써야죠. You will go bad. Your teeth. 읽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려운 것은 무엇일까요? 자, 나머지 틀린 걸 고쳐야지. 에, not은 여기 앞쪽에 옵니다. 그리고 여기 as는 so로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faster를 as와 as 사이는 원급이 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틀린 게 없는 거네. 사 번 as high. 자, 앞에는 as나 so 상관이 없지만 뒤에는 무조건 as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as, as. 어, 그러면은 이게 맞는 거네. 뭐뭐만큼 재밌다. 그러면은 I can sing as good as. 자, 이건 안 돼. 왜 안 될까? 이게 어려운 거지. 자, 이게 어려운데 왜냐면 이거 지금 노래하다잖아. 노래할 수가 없다잖아. 노래하다는 동사잖아, 동사. 동사는, 자, 여러분들 동사는 부사가 수식해 주는 거야. 형용사는 그럼 뭘 수식해? 명사를 수식하는 거야. 그러니까 노래를 잘한다고 그랬으니까 이 good에 부사형을 써야 되는 거야. well 써야 돼, well. 노래를 잘한다고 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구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갈 말이 다른 하나는 그랬어. 자, 뭘까요? If you are more careful, you will be safe. 그럼 그 맞네. 자, if, if 많이 먹으면 살찐다. If 대문자 써야 돼. 그 다음에 지금 떠나면 너는 버스를 놓칠 거야. 어, if 아닌 것 같아. unless를 써야 되겠다. 아, unless구나. 답이 삼 번이겠네요. 그 다음에 좀 미룹시다. 이쪽으로. 잘렸네, 화면이. 자, 십 번. 다음 중 문장의 의미가 다른 것은? 자, 책상은 테이블보다 싸다. 그러니까 데스크가 안 비싸다는 거지. 테이블은 더, 더 비싸다. 그치? 그런데 데스크가 테이블만큼 비싸다. 서로 다르잖아. 근데 지금 여기 내용들이 자, 삼 번과 오 번은 다 일 번을 받쳐주는 문장이야. 데스크는 덜 비싸다. 그렇지. 테이블보다 덜 비싸다. 이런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죠. 근데 책상은 테이블만큼 비싸다. 그렇지가 않죠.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은? <clears throat> 자, 뭐가 어색할까요? 자, unless를 썼어. unless는 if not의 뜻이지. 그러니까 if가 있어. 근데 if 절에 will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거지. 그 다음에 일치하는 거. 자, 미나는 백육십오야. 케이트도 백육십오야. 똑같네, 둘이 키가. 그럼 똑같다. 똑같다. as, as 원급. 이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there are some cookies on the table.
쿠키가 몇 개 있어. 어, 내가 배고프다 하면, 배고프다 하면이니까 if를 써겠죠? If 대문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뭘 쓸까? It is so cold today. 네가 따뜻한 옷을 입으면 감기 걸려. 말이 안 되죠. 안 입으면이지. Unless. 그 다음에 탐은 제리보다 커. 그럼 제리는 안 크다는 얘기지. So를 써주면 되지. So as. As는 안 되나? As도 틀린 건 아닙니다. 십오 번. 자, 어법상 옳은 거니까 틀린 걸 고쳐야지. 자, unless 내가 바쁘지 않으면 도와줄 거야. 바쁘지 않으면 도와준다고? 어, 맞지? 근데 도와줄 거야. 그러니까 미래니까 will을 써야지, will을. 그 다음에 will play soccer 할 거야. 비가 오지 않으면. Unless는 if not의 뜻이지. 그러니까 if절이니까 will 쓰면 안 돼요. If you hurry up. 우리가 서두르면 우리는 기차를 잡을 수 있어. 좋네요. 사 번은 뭐가 틀렸을까? 자, if절에 will 쓰면 안 돼요. If절에 will 쓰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